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제 곧 봄이 옵니다. 우리 마음에도 대한민국에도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이젠 살아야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나나나나 나는 살아야겠다. 나는 남아야겠다. 살아남아야겠다. 이 슬픔을 견디고 버텨내요. 비바람 속에서 춤추리. 우리는 살아서 웃어보고 살아서 울어보고 살아서 넘어지고 살아서 또 일어나고 살아서 꿈을 꾸고 다시 너와 사랑하고 그렇게 살리라. 그렇게 난 살아야겠다. 한겨울 모기들처럼 봄날의 고드름처럼 한여름밤의 꿈처럼 춤을 추는 마지막 저 잎새처럼 비바람 속에서 춤추리. 우리는 살아서 웃어보고 살아서 울어보고 살아서 넘어지고 살아서 또 일어나고 살아서 꿈을 꾸고 다시 너와 사랑하고 그렇게 살리라. 그렇게 난 살아야겠다. 살아서 웃어보고 살아서 울어보고 살아서 넘어지고 살아서 또 일어나 살아서 꿈을 꾸고 다시 너와 사랑하고 그렇게 살리라. 그렇게 난 살아야겠다.
감사합니다. 다 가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승리의 기세를 높여주신 카카비 밴드에게 뜨거운 함성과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촛불문화제를 마치려고 합니다. 서울은 다음 주 휴일 월요일에는 집회를 하지 않고요. 화요일부터 다시 매일 헌재 앞 촛불을 밝힙니다. 7시 안국역 1번 출구 열린 송현 녹지광장에서 만나겠습니다. 오늘 촛불문화제 모두 마치고 야우당 공동집회를 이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가운데 좀 비울게요. 비울게요. 한 번만 찍고요.
세상 어디를 둘러봐도 이 나라는 없지. 국민이 나서서 지키는
여기 사이사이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좀 나와주셔야 돼요.
잠깐만요, 잠깐. 여기 좀 다 빼주세요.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촛불국민, 우리가 여러분 목소리 저 멀리 친다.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촛불국민, 자주독립 촛불 들고 승리로 나간다. 보라 여기 우리를 보라, 보라 여기 촛불을 보라, 보라 여기 위대한 나라 자주 독립의 나라. 보라 여기 우리를 보라, 보라 여기 촛불을 보라, 보라 여기 위대한 나라 자주 독립의 나라.
노래 소리 조금만 줄여주세요. 자, 노래 소리 좀만 줄여. 자, 노래 소리.
네, 저희 지금 곧 있으면 야5당 공동 집회가 시작되는데요. 그 시작에 앞서서 저희 통제하고 있는 당직자들의 안내에 따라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무대 앞쪽에 들어오신 보좌진, 뭐 기자분들 다 앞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자, 내부에 계신 보좌진 분들은 다 바깥으로 이동해 주세요. 입구에서 기자들 외하고는 통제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함께하는 안전수칙 안내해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 현장에 모인 많은 인파로 혼잡이 예상됩니다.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전수칙 첫 번째,
앞사람을 밀지 마세요. 압박감을 느끼거나 넘어졌을 때에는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하고 팔을 가슴 앞으로 모아 숨 쉴 공간을 확보하세요.
안전수칙 두 번째,
인근에서 다른 집회가 진행 중인 경우 불필요한 충돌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안전수칙 세 번째,
위급 상황 발생 시 근처에 있는 안내요원에게 빠르게 알려주세요. 무대 바로 옆에 구급 차량이 대기 중입니다.
안전수칙 네 번째,
자리를 떠나실 때에는 소지품을 분실하지 않도록 확인해주세요. 내가 만든 쓰레기는 수거해주세요. 국민이 가장 소중합니다.
국민이 가장 소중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을 최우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하는 안전수칙 안내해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 현장에 모인 많은 인파로 혼잡이 예상됩니다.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전수칙 첫 번째,
앞사람을 밀지 마세요. 압박감을 느끼거나 넘어졌을 때에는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하고 팔을 가슴 앞으로 모아 숨 쉴 공간을 확보하세요.
안전수칙 두 번째,
인근에서 다른 집회가 진행 중인 경우 불필요한 충돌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안전수칙 세 번째,
위급 상황 발생 시 근처에 있는 안내요원에게 빠르게 알려주세요. 무대 바로 옆에 구급 차량이 대기 중입니다.
안전수칙 네 번째.
자리를 떠나실 때에는 소지품을 분실하지 않도록 확인해 주세요. 내가 만든 쓰레기는 수거해 주세요. 국민이 가장 소중합니다.
국민이 가장 소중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을 최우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밑에 거 이거 건드시면 안 돼요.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풍경. 풍경. 세상 풍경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풍경.
네, 행사 시작에 앞서 안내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이 통행하는 인도에는 서 계시지 마시고요. 이동하실 때에는 우측 통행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 지역위원회의 깃발은 인도 쪽으로 몰아서 세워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경찰과 진행요원의 안내에도 잘 따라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공영 화장실 같은 경우는 안국역 송현광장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만일 사태에 대비해서 구급차가 무대 뒤에 준비되어 있다는 점 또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좌진 여러분들께서는 별도의 사진 촬영 시간이 있을 예정이오니 진행요원 안내